십자가에 죽으실 때 십자가 위에서 7마디 말을 남겼습니다. 그걸 십자가 7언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아, 목마르다, 뭐 이런 말 있지요? 그 마지막 말이 뭐냐면 다 이루었다. 예수님 말씀의 마지막이 다 이루었다. 이 본문 말씀과 관계지어서 생각하자면은 이 땅에 불 던지러 오신 주님께서 이미 불 던지는 걸 이루었다. 그 불이 베드로한테 던져지고 사도 바울한테 던져지고 그 불이 교회의 시대를 따라서 그 불씨가 우리들에게까지 전해온 거예요. 우리는 하늘로서 임한 이 불씨를 다 가슴에 품고 있는 겁니다. 이 불씨를 지키고 이 불씨를 가꾸고 전파하는 것. 이게 선교지요. 여러분, 모세의 경우를 봅시다. 모세가 80 노인이 부르심을 입었는데 출애굽기 3장 2절입니다. 출애굽기 3장 2절 보면은 모세가 부름을 입을 때 80세지요. 80세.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에는 나이를 잊어버려야 돼요. 80 노인도 문제가 없고 뭐 20세 청년도 문제가 없고 하나님의 일에는 그런 불씨가 심령 속에 있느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 말해야지 나이나 환경이나 조건이나 이걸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지요. 요즘 너무 우리 사회가 젊은 사람만 찾아서 지금 우리나라 같으면은 모세는 발도 못 붙이지요. 80 노인이 뭐 응? 할아버지 집에 계세요 일하지 뭐 어디에 나서겠습니까? 모세가 80에 출애굽기 3장 2절입니다. 3장 2절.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그 다음 뭡니까? 불꽃 가운데서 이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임하신 하나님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 이 떨기나무랑 우리나라 말로 아카시아 나무인데 가시가 나고 볼품없는 나무인데, 그런데 이스라엘은 국가를 상징하는 나무가 이 떨기나무입니다. 고난을 상징해. 고난의 역사 속에 현존하시는 하나님. 이게 떨기나무에 임하신 하나님. 고난의 역사 속에서 계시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민을 해방시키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거든요. 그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임해서 꺼지지 않는 떨기나무의 불꽃, 하늘로서 임한 불꽃이지요. 이런 불꽃을 체험했기 때문에 모세가 그 삶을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은 모세가 그 80에 시작해서 120까지 그 40년간 그 노인이 한결같이 헌신할 수 있었던 그 동기라는 거의 그가 체험한 떨기나무에 임하신 불꽃으로 임하신 하나님에 대한 체험에서 오는 거이지요. 히브리서 10장 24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뭡니까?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더불어 고난의 삶을 선택하느냐, 세상에서 죄악 세상의 낙을 누리는 걸 선택하느냐, 선택을 뭘 하느냐 이거지요. 26절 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그 다음 같이 읽겠습니다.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요즘은 고고학이 발달해서 고고학에서 밝힌 바로는 그 당시에 바로 왕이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애굽 왕궁의 서열이 모세 어머니 공주가 그 아들이 왕에 오르는 서열 1위랬어요. 그럼 모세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인사 잘하고 손 잘 비비고, 손 비비는 거 알지요? 어른들 인사 잘하고 손 잘 비비고 지냈으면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선택 안 했다. 왜냐? 모세는 하늘로 임한 불씨를 가진 사람이에요. 세상의 부귀 영화 권력이 아니다. 이게. 나는 인생을 의미로 살고 진리로 살고 나는 뜻으로 살지 부귀 영화 이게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 고난을 누리는 것을 애굽 왕궁에서 금은 보화 부귀 영화보다도 더 소중히 여겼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준이 뭡니까?
자기가 체험한 불씨란 말이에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만난 뒤에 모세는 인생관이 이게 다 바뀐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헌신하는 거이지요. 여러분, 베드로 같은 사람, 베드로 아시지요? 교양이 있습니까? 뭐 성질이 좋습니까? 성질이 불같이 앞뒤 없이 확 하는 사람을 비유할 때 베드로 같은 성질이라 그래요. 그 뭐 베드로가 내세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베드로지만은 그가 사도 중에 사도로 쓰임을 받은 이유는 뭡니까? 그는 자기가 예수님이 땅에 던지신 불씨, 그 위로부터 임하는 성령의 불, 그걸 자기 심령에 품고 있기 때문에 위대한 베드로가 된 거이지요. 우리가 과학적으로 세상에는 불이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불, 둘째는 전기입니다. 전기불. 제3의 불은 뭐이겠습니까? 원자력이죠. 원자력. 그러나 그런 불 떠나서 제4의 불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던진 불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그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겠는가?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이루었다. 이러고 말씀하신 거이죠. 베드로가, 사도 바울이, 위대한 교부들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 불씨를 이어받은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힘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세상의 불이 아니다. 원자력 불이나 전기 불이나 이런 성냥 불이 아니다. 그 불이 다른 것을 예를 들어서 구약시대 레위기 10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 보면은 세상 불하고 다른 것을 어떻게 엄격하게 구별했느냐 하면은 레위기 10장 1절 말씀. 레위기 10장 1절. 아론의 아들 누구지요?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하시지 않는 무슨 뭡니까? 다른 불, 다른 불. 하나님의 불, 하늘로 임하는 불, 진리와 생명의 불이 아니고 세상 불이요. 다른 불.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2절 같이 읽읍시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데 하늘로서 임하는 불이 아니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 다른 불로 하나님께 제사 지내다가 레위 대제사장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즉사했어. 그 자리에. 우리는 불은 출처가 다른 겁니다. 우리는 하늘로서 임하는 불, 생명의 불, 진리의 불, 성령의 불이요. 이 불을 여러분이 우리가 심령 속에 불을 간직하고 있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저는 뭐 목회할 만한 인품이나 뭐 그런 영역이 안 됩니다만은 내가 그래도 목회를 지탱할 수 있는 걸 내가 감사드릴 때가 있습니다. 74년, 75년 내가 옥중에 있을 때에 너무너무 추워서 내가 그걸 기도할 때 이 성령의 불을 체험한 거예요. 그때 취조받으러 다니라고 발에 동상이 걸리고 발이 뚱뚱 붓고 형편없이 내가 지쳤는데 그때 성령의 불을 체험을 하고 하루 저녁에 동상이 그냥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냥. 그런 체험이 인생 속에 있다는 게 정말 나는 감사한 거지. 이 산노라면 자동차 헛바퀴 돌듯이 빗나갈 때도 있고 산노라면 길을 잃을 때도 있지만은 그동안에 살아온 세월에 받은 은혜, 체험, 세월을 보면서 그래, 그때 그때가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또 낙심하다가도 그게 아니야. 내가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간증이 있는데 안 되지. 우리는 하늘로서 임한 불씨를 마음에 우리 영혼 속에 품고 사는 겁니다. 아멘 하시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낙심했다가도 일어나고 포기했다가도 정신 차리고 주저앉다가 앉다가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들에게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 내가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노니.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가, 예수님은 지금 채찍 맞는데 옆에서 베드로가 어떻게 있었습니까? 모닥불 쪽에서 모닥불. 성령의 불 식어지니까 모닥불 쫓는 거예요. 자기 스승은 잡혀가 매맞고 있는데 제자가 지금 춥다고 마당에서 모닥불 쫓고 있는 거야. 손바닥 데우려고. 그럴 때에 한 종이 베드로를 보고 이 사람 또 나사렛 패다. 예수하고 같은 패다. 그러니까 불 꺼진 베드로가 어떻게 했습니까? 저주하면서 난 아니라 그랬어. 저주하면서. 여러분, 우리도 불 꺼지고 나면은 베드로 동생 좀 내버리는 겁니다. 그러지요? 우리 속에 그 성령의 불씨를 지피고 살아가면서 다시 일어서고 용기를 얻고 다시 도전하고, 그래서 세상의 불씨로서 불을 퍼뜨리는 거이지, 우리 속에 불 꺼지고 나면은 세상 모닥불 쫓고 있는 베드로, 그날 밤 베드로 신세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해도 12월 둘째 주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우리 심령 속에 임한 하늘로서 임하는 그 불, 그 은혜의 불, 성령의 불이 자신과 가정과 세상을 따뜻하게 데울 수 있는 살아있는 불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